그리고 회사와 하고 있는 정산 분쟁에서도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회사가 츄를 퇴출을 시킨 거잖아요. 명분상으로는 츄의 잘못으로 인한 퇴출로 되어 있습니다. 네가 잘못해서 쫓겨난 거니까 우리는 정산 못 해주겠다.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인지웅입니다. 굉장히 화가 나는 일이 생겼죠? 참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츄 관련한 영상, 이야기들 여러분들께 전해드린 거 아실 겁니다. 츄가 지금까지 이렇게 많은 활동을 하고 광고를 찍고 하면서도 정산을 못 받고 있었다는 사실과 과도하게 측정된 투자금 때문에 이달소 멤버들도 정산을 받기가 어렵다는 현실, 그리고 그 와중에 살인적인 스케줄을 소화하며 멤버들을 실신시키는 해외 투어, 그것마저도 참여하지 못한 츄. 회사에서는 츄를 과도하게 배척을 하고 매니저나 스태프들조차 붙여주지 않아서 아버지가 츄를 데리고 다니며 스케줄을 시키고, 아버지가 안 되는 날은 택시를 타며 혼자 스케줄을 쳐냈다는 이야기, 방송국 피디님들이 츄만 보면 안쓰러워서 방송 끝나고 꼭 챙겨주셨다는 이야기, 영상으로 만든 거 여러분들 다 기억하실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제는 소속사가 츄가 회사 스태프를 상대로 갑질을 했다고 하면서 퇴출을 시켜버렸습니다. 에이, 실망했다 하면서 지켜츄 구독을 취소하겠다, 뭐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던데, 오늘은 진짜 같은 업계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지금 이 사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제 생각은 또 어떤지, 그리고 저 블록베리라는 회사는 어떤 미친 짓을 하고 있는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참기가 어렵네요. 욕 한 사발이 하겠습니다.
뿅.
자, 우선 저는 확신합니다. 회사가 츄를 괴롭히기 위해서 언플을 하고 있다고 확신을 합니다. 제 별명이 엔터테인먼트 대나무 숲입니다. 엔터계 분들이 이런저런 못할 말 있으면 저한테 와서 속풀이를 많이 하십니다. 그분들 중에 이제 뭐 피디님도 많고 작가님들도 많고 그렇습니다. 어제 그렇게 연락이 왔는데 츄는 정말 정말 안타까운 친구고 어떻게 보면은 좋은 의미로 참 난 사람이다 라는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회사랑 저런 분쟁이 있는데 회사가 저렇게 사람을 대하고 있는데 어떻게 방송에서는 밝은 모습만 보여주려고 노력하는지, 나 같았으면 우울증 와서 못했을 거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어요. 지금 방송계에 있는 그 누구도 말이죠, 블록베리의 입장문을 믿고 있지 않습니다. 자, 블록베리의 입장문을 보면 이렇습니다. 츄가 회사 스텝에게 갑질과 폭언을 했다는 걸 회사가 확인했고, 우리 회사는 스텝들을 굉장히 존중을 하기 때문에 츄를 퇴출시키기로 결정했다라고 말이죠. 정말 얼탱이가 없는 것 같아요. 이게 개헛소리라는 걸 제가 이야기를 하자면, 회사가 언제 츄한테 스텝을 붙여줬습니까? 츄는요, 정산 분쟁 이후로 회사 스텝이 붙지 않았습니다. 이달소 단체 예능에 나갈 때도 츄만 혼자 택시를 타고 출퇴근을 했고요. 매니저조차 붙여주지 않아서 아버지가 츄를 데리고 다녔습니다. 그러면 회사에 출근을 했을 때 회사 직원에게 막말을 한 걸까요? 그것도 불가능합니다. 츄는 블록베리와 정산 분쟁 이후로 회사를 잘 나가지 않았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 회사에 들렀다고 하고 이달소 멤버들처럼 회사를 왕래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스텝을 붙여준 적도 없고 회사를 한 달에 한 번씩 왕래를 하는 사람이 회사 스텝을 상대로 갑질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아니 좀 말이라도 되는 소리를 하면 서로 분쟁 중이라서 이런저런 이야기가 나오는구나 라고 생각을 할 텐데 앞뒤 상황이 하나도 안 맞는 말을 하면서 저런 식으로 입장문을 내놓는다는 게 이해를 할 수가 없고요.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말이 하나가 더 있죠. 스텝을 존중해서 스텝을 너무나도 존중하는 문화가 있는 회사기 때문에 회사가 먼저 확인을 해서 터지기 전에 츄를 퇴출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렇게 스텝을 존중하는 회사가 말이죠, 이달소 안무가 돈 떼어먹고 잠수를 탑니까? 안무가는 뭐 회사 스텝 아니고 외부 인력이라서 돈 떼먹어도 되는 겁니까? 안무가는 같이 무대 만들어가는 스텝 아니에요? 그렇게 스텝을 사랑하고 스텝 챙기는 문화를 가지고 있는 정말 대단한 엔터테인먼트가 안무가 페이는 왜 떼먹고 잠수를 타냐 이거예요. 스텝들을 너무나 사랑해서 스텝과의 의리를 지키기 위해 제일 잘 나가는 아티스트는 퇴출시키겠지만 의리랑 돈은 다른 거기 때문에 돈은 좀 떼먹었습니다 이건가요? 스텝들마저도 그렇게 챙기겠다는 회사가 자기 아티스트들 과도한 스케줄에 해외 투어 돌리다가 무대 위에서 실신을 시킵니까? 뭐 스텝만 챙기고 아티스트는 도구 취급해도 되는 회사인 건가요? 진짜 얼토당토 안 한 소리를 하니까 보고 있는데 어이가 없었습니다. 자, 그리고 세상 어떤 엔터가 말이죠, 아직 외부적으로 터져나오기 전의 사건을 먼저 스스로 파악해서 아티스트를 미리미리 퇴출을 시킵니까? 이게 완전히 좋은 문화라고 볼 수는 없지만 말이죠, 엔터계에는 서로서로 관행 같은 게 좀 있습니다. 스텝들도 오랫동안 일하거나 한 사람들 같은 경우에 방송과 돌아가는 구조 대충 다 알죠. 연예인들 중에 별의별 이상한 애들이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 문제들을 겪게 됩니다. 그러면 사측에서 나서서 그 부분에 대해서 합의를 보려고 엄청나게 뛰어다니게 돼요. 이슈가 될 것 같은 일들이 터지고 스텝이 불만을 가지면 말이죠, 아티스트를 데려가서 사과를 하든 금전적으로 정신적인 보상을 해주던 뭐 문제를 일으키지 않으려고 사방팔방 뛰어다닙니다. 유명 배우 중에 한 명은 술만 취하면 손찌검을 날리는 게 술버릇인 배우가 하나 있었는데, 영화 스텝 중 한 분이 그걸 당해서 분노를 하자 회사에서 그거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정말 석고대죄하고 금전적 보상도 하고 엉덩이에 불나게 뛰어다니고, 방송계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연예인들이 스텝에게 사고 쳤을 때 엔터들이 어떻게 수습을 하는지 다 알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 아이린 사태가 터졌을 때 십오 년을 이쪽 바닥에서 일하신 분이 회사 측이랑 이야기하지 않고 그냥 터트려버렸다. 이거는 엄청나게 이례적인 일이고 어지간하면 나오지 않는 일이다 라고도 말씀을 드린 거예요. 엔터테인먼트는 결국에 아티스트로 돈을 버는 회사고 아티스트들이 어떤 사고를 쳤을 때 그걸 막으려고 오지게 뛰어다닙니다. 그런데 살다 살다가 지금 같은 경우는 처음 봐요. 아직 터져나오지도 않은 사건을 먼저 확인해서 우리 회사가 이런 걸 발견했다, 우리 아티스트는 정말 나쁜 사람이다, 추방하겠다. 참나 퍽이나 방송가 사람들이 그거 보고 믿겠습니다. 안무가 돈 떼어먹는 기업이 뭐가 그렇게 정의로우셔가지고 우리 회사는 너무나 양심적이라서 우리 아티스트를 이슈화도 되지 않은 일 때문에 퇴출시키겠다. 대단하시네요.
뿅. 자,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츄는 이미 이런 언플이 터질 거라는 거 미리 알고 있었습니다. 츄가 만약에 사내에서 어떤 직원들에 대한 실수로 인해서 사건이 터진 거라면 말이죠. 이런 스태프들의 분노로 인한 폭로성 사건은 사건이 최근에 일어났어야 되는 게 맞는 거겠죠. 보통 폭로성 갑질 이런 부분에 대한 폭로는 어떤 사건이 크게 터져서 연예인 한 명이 나락을 가고 있을 때 줄줄이 과거들이 딸려 나오거나 아니면 최근에 당한 일에 대해서 분노를 참을 수 없어서 홧김에 터트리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츄는 시월에 열었던 본인 생일 파티 팬미팅에서 팬들에게 회사와의 관계를 더 이상 내 힘으로 어떻게 할 수가 없다, 갑자기 막 이상한 소식들이 들려오더라도 응원을 해달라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우선 한번 들어보시죠.
야, <laughs> 더 이상은 이제 제가 조금 어쩌지 못하는 그런 일들 때문에 어, 앞으로 연말쯤에 어떠한 일 때문에 기사가 조금 나더라도 어, 놀라거나 당황하시겠지만 열심히 활동하는 저를 어, 음, 저, 저도 음, 너무너무 감사하고 열심히 계속해서 활동할 테니까 너무 감사하고 계속 사랑해 주셨으면 합니다.
시월부터 이미 회사와의 관계가 망가졌었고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개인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상태였고 회사가 언플을 할 것이다 라는 걸 다 예상을 하고 있었다는 거죠. 판단은 여러분들께서 하시는 거겠지만 제가 이런 경우는 이 바닥에서 한 팔 년 일하면서 듣도 보도 못한 경우라서 아니 뭐 회사가 얼마나 급했으면 저런 식으로 입장문을 내놓나 싶었어요. 지금 방송계에서 츄와 같이 일했던 분들은 모두가 어이가 없어서 허탈한 웃음을 짓고 계십니다. 어젯밤에 제가 전화 받은 것만 네 통을 받았어요. 츄랑 같이 일했던 피디님, 작가님, 방송 스태프분, 저랑 연이 있던 분들이 얼탱이가 없다면서 연락이 오셨어요. 방송계 특성상 대놓고 블록베리가 악질이라는 걸 말할 수 없으니까 대나무 숲을 한 거죠. 그리고 심지어 지켜츄 작가님 같은 경우는 자기의 인스타를 통해서 용기 내서 츄 너무 좋은 아이고 블록베리가 악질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저런 거 쓰면은 본인도 피해를 보게 됩니다. 작가라는 특성상 피해를 보기 딱 좋습니다. 파리 목숨이거든요. 그런데도 이야기하는 거면 다른 스태프분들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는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한 분, 두 분씩 이제 슬슬 인스타에다가 어, 츄에 대한 이야기를 올려주시는 분들이 생겨나고 있고요. 심지어 같은 이달소 멤버들조차 버블에다가 지금 사태가 너무나 화가 난다, 회사와 잘 지내야 되는 이달소 멤버들조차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태인 겁니다.
뿅. 자, 마지막으로 제가 걱정스러운 부분은 이겁니다. 이달소 퇴출이라고 했지 블록베리 퇴출 계약 해지라는 워딩을 쓰지 않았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드디어 나왔구나, 축하한다, 뭐 이런 말들도 있었는데 어, 그렇게 볼 수가 없다는 얘기겠죠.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달소에서만 퇴출을 시키고 계약 끝날 때까지 활동 안 시키고 붙잡아두는 경우가 될 겁니다. 보통 회사가 아티스트에게 할 수 있는 보복 중에 하나고요. 아이돌이나 연예인의 특성상 잘 되고 있을 때 계속 노를 저어야 되는 건데 회사에서 활동 다 막아버리고 그룹에서 퇴출시킨 다음에 계약 종료는 안 시켜주면 말이죠. 그대로 활동이 회사와의 계약 종료 시까지 붕 떠버리게 됩니다. 다행히 이달소의 계약이 많이 남지는 않았고 정산 분쟁 등 계약에 대해서 옛날부터 공방이 오갔기 때문에 엄청나게 오랜 시간 묶여있지는 않겠지만 연예계 특성상 내가 자리를 잠깐이라도 비우면 그 자리를 벌써 다른 사람들이 차지해 있고 내가 돌아왔다고 해서 다시 그 자리를 비켜주지는 않죠. 쉬어버리면 손해가 엄청나게 막심합니다. 츄가 지금 찍어놓은 광고가 몇 개고 활동하고 있는 프로그램들이 다 있는데 거기서 더 이어서 나가지 못하고 중간에 뚝 끊어져 버리게 된다면 연예인으로서는 타격이 굉장히 큽니다. 특히나 아이돌은 일 년 일 년이 굉장히 소중하잖아요. 그리고 회사와 하고 있는 정산 분쟁에서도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회사가 츄를 퇴출을 시킨 거잖아요. 명분상으로는 츄의 잘못으로 인한 퇴출로 되어 있습니다. 네가 잘못해서 쫓겨난 거니까 우리는 정산 못 해주겠다. 너 잘못해서 쫓겨났으면 손해배상을 요구해도 모자란데 어떻게 정산을 달라고 하냐. 이런 식으로 배째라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거 하나하나 민사 걸어서 다 증명하고 이러려면 엄청난 시간이 또 흐를 거고 그동안 또 츄는 계속해서 고통의 시간을 걷게 될 거라는 거죠. 엔터계 사람들 중에 말입니다. 이 회사 문제 많은 회사인 거 모르는 사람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냥 아티스트들에 대한 대우 이런 걸 떠나서 다른 부분에서도 말이죠. 뭐라고 말은 못하겠지만 업을 더 이상 쌓지 않길 바랍니다. 뒤에서 하나둘씩 익명의 썰쟁이들이 썰풀기 시작하면 츄 사태가 문제가 아닐 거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이 이번 영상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지금까지 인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